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경의 가장 성스럽고 깊은 부분 중 하나로 함께 들어가 보려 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밤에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그리고 그들을 통해 믿게 될 미래의 모든 성도들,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위해 아버지 하나님께 올렸던 간절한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열일곱 장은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라 불리며 우리를 향한 그분의 마음이 가장 투명하게 드러나는 거룩한 공간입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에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이제 요한복음 열일곱 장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모든 가르침을 마치신 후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때가 이르렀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도록 아들을 영화롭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아들에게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자신을 위한 기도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 기도는 이기적인 간구가 아닙니다. 아들이 영화롭게 되는 것이 곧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며 그 영광을 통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영생이란 단순히 영원히 사는 것을 넘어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깊이 알아가는 관계 그 자체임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본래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아버지께서 그들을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는 마치 우리를 하나님의 가장 안전한 품 안으로 이끄는 듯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것을 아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도망치기를 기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악한 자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그리고 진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시기를 간구하셨습니다. 여기서 그 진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의 기도는 시공을 초월하여 바로 우리에게까지 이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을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예수님은 이천 년 전 그 밤에 바로 당신과 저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기를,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믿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자, 이 거룩한 기도의 내용을 좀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다섯 가지 핵심 단어로 그 의미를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마치 한 편의 위대한 영화 예고편을 보듯 이 기도가 담고 있는 놀라운 진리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섯 단어는 바로 신비, 안전, 거룩, 하나됨, 그리고 영광입니다. 첫 번째는 신비입니다. 이 기도를 읽다 보면 우리는 인간의 이성으로는 완전히 헤아릴 수 없는 깊고 오묘한 진리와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자이신 예수님께서 성부이신 하나님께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 말씀하시는 이 장면은 삼위일체 교리의 심장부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영원 전부터 성부, 성자, 성령의 세 인격으로 존재하시며 서로 사랑하고 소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 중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영원 전부터 아버지와 함께 영광스러운 관계 속에 계셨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가사처럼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는 신비입니다. 이 신비 앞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분석하고 설명하려 하기보다 경외함으로 잠잠히 엎드려 경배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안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고 부르십니다. 우리의 구원의 시작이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선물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믿음은 흔들릴 수 있지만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손은 결코 놓치는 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세상은 우리를 미워할 것이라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할 때 세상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때로는 적대적으로 대할 것입니다. 아마 많은 한국의 성도님들께서도 사회생활 속에서 이러한 영적 긴장감을 느끼며 살아가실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바로 그 미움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며 세상이 줄 수 없는 내 기쁨이 그들 안에 충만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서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참된 안전함입니다. 세 번째는 거룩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기도하십니다. 거룩 즉 성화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수도원에 들어가 세상과 담을 쌓고 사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의 방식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치 맑은 물이 바닷물과 섞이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거룩함을 이룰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 방법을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발의 등이요, 우리 길의 빛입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우리가 흔들릴 때 우리를 붙들어주며, 우리가 약해질 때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죄로부터 지키고 우리를 점점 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빚어가는 가장 강력한 수단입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성경책이 당신을 죄에서 멀어지게 하든지 아니면 죄가 당신을 이 성경책에서 멀어지게 할 것이다.
우리 삶이 말씀 위에 굳건히 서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하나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성부와 성자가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됨은 단순히 모든 교회가 조직적으로 통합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이 강한 한국 문화 속에서 더욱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주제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됨은 복음의 진리 안에서의 초자연적인 연합입니다. 우리가 사는 곳, 피부색, 언어, 문화가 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여 자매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이루시는 신비로운 현실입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다른 지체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될 때 세상은 그것을 보고 저들은 정말로 예수님의 제자구나 라고 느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됨은 세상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영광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영광스러운 약속으로 마무리됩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여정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주님과 함께 그분의 나라에서 가려졌던 모든 베일이 벗겨진 채 그분의 영광을 직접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영광은 단순히 눈부신 빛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함, 지혜와 능력의 완전한 드러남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겪는 모든 슬픔과 고통, 오해와 핍박은 그날의 주님의 영광 앞에서 눈 녹듯 사라질 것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신학자 사무엘 러더퍼드는 이 생에서 당신의 임무는 당신을 위한 영광의 영원을 확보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 열일곱 장은 단지 오래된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살아있는 음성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신비를 이해하시고 우리의 안전을 책임지시며 우리의 거룩함을 이루어 가시고 우리의 하나됨을 원하시며 마침내 우리를 당신의 영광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이 놀라운 사랑과 기도가 오늘 여러분 각자의 삶에 깊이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속에서 지치고 힘들 때마다 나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셨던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나의 이름을 부르시며 아버지, 저 영혼을 지켜주소서라고 간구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과 용기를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그 아들의 기도를 통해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세상의 풍파 속에서 믿음으로 굳건히 서게 하시고 말씀으로 날마다 거룩하여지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 마침내 주님의 영광에 이르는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